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에도 마음이 12번 변하는 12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3차 백신을 맞고 왔는데 여러분들이 명절 내려가시는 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조금이라도 재밌을 만한 정보를 좀 드리고 싶어서 빠르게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샤넬 오픈런 방법입니다. 이제 처음으로 샤넬 입문하시는 분도 궁금해하시고 왜 이렇게 안 구해지지? 제가 올린 상품을 보면서 어떻게 구하셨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픈런 방법 꿀팁들, 한 8개월 남짓 샤넬에 다니면서 알게 된 정보들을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장 먼저 한 거는 마음가짐입니다. 여러분, 샤넬은 장기전입니다. 단기전이 아니에요. 그래서 마음가짐도 조금 달라야 합니다. 실패할 수 있다, 구하기 어렵다 라는 이 난이도를 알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거리가 아니다, 마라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주변에도 기대가 너무 크고 일희일비 하시는 분들한테는 주식하지 말라고 얘기 드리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샤넬도 일희일비 좀 심하고 감정 기복이 좀 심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대나 프리미엄 구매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저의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오픈런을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으셨다고 저는 가정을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장기전이기 때문에 저는 하나 말씀드릴 거는, 저는 노숙런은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노숙런은 이제 밤을 새는 거죠. 매장 앞에서. 그런 건데 저는 그런 거를 제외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장기전이기 때문에. 잠깐 노숙해서 구할 수 있는 거라면 그렇게 해도 그분들의 방식이 옳을 수 있지만 저는 제 방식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마음가짐을 잡으셨다고 생각을 하고 다음으로 하셔야 될 거는 사전 정보입니다. 여러분, 정보의 시대가 된 지 오래죠. 샤넬도 가서 그냥 패드를 번호를 입력한다고 대기가 다 되고 내가 원하는 물건을 다 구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정보를 어디서 얻을 수 있느냐? 아이고, 이 정보를 어디서 얻을 수 있냐면 네이버 카페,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입니다. 네이버 카페 명품 카페 중에 가장 유명한 카페 시크먼트라는 카페가 있죠. 그곳에 가면은 대기 정보, 제품 입고 정보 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지금 일양 택배차가 왔더라, 내가 지금 어떤 물건을 환불했으니 내일쯤 풀릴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일양 택배차 물건 바로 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브랜드도 일양 택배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환불건은 당일날 풀지 않아요.
환불권은 다음날이나 그쯤부터 풀게 됩니다. 이런 정보도 알고 계시면 소소한 팁이 되니까 그렇고, 이렇게 사전 정보를 알 수 있는 곳에 가입을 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공이 조금 들어갑니다. 대신에 이걸 통해서 모든 정보를 믿을 수는 없습니다. 허위 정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정보만 취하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오래 활동하다 보면은 참고가 이렇게 안 써질 일인가요? 오랫동안 활동하다 보면은 동료애 같은 게 좀 느껴집니다. 같이 힘든 처지니까 나는 이거를 이렇게 오랫동안 구하고 있는데 이게 그렇게 안 된다. 저도 그래요. 이런 동료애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전 정보는 조금 허위 정보만 조심하면 이용해 볼 법합니다. 여기는 새로운 단어나 새로운 런칭, 새로운 규정들도 빠르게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매장 정보를 알아야겠죠. 매장 정보를 꼼꼼하게 아셔야 여러분들이 좀 전략적으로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왜 그러는지는 이따 제가 같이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한국에는 총 9곳의 매장이 있습니다. 수도권 7곳, 지방 2곳이 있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시죠? 이것도 처음에 할 때는 좀 어렵거든요. 제가 불러드릴게요. 신본, 신강, 로폰, 로담, 아편, 압겔, 청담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 보고 바로 해석 가능하신가요? 읽어드릴게요. 신세계백화점 본점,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롯데백화점 본점, 롯데백화점 잠실 월드타워점, 압구정 현대백화점 본점, 압구정 갤러리아 이스트, 청담 플래그십 스토어입니다. 백화점 6곳, 플래그십 스토어 1곳입니다. 특징을 보자면 청담 플래그십 스토어는 유색, 이렇게 좀 화려한 이런 제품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왜냐면 플래그십 스토어니까. 나머지는 다 백화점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적을 쌓으시고 싶다면 주거래 백화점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매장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가 온다, 비가 올 때 우천시 대기에는 무조건 신강이 최고입니다. 근데 그만큼 사람이 많이 몰려요. 왜냐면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은 실내에서 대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매출이 2조 5천억 원이 넘었죠. 이런 것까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매출이 높았습니다. 이런 영향도 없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매장을 확인하시고 지방, 대구 한 곳, 부산 한 곳입니다. 두 곳 모두 신세계입니다. 한 가지 특징이 있는 매장을 하나 고를게요. 신강, 손소독 맛집이라고 불려요. 왜일까요? <laughs> 매장에 들어갈 때 꼭 손소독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신강은 이제 물건이 없을 때도 많아서 일 뿐만이 아니라 신강은 굉장히 빨리 대기 인원을 빼기로 유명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오늘 진짜 늦었는데 한 군데 정도 가보고 싶은데 어떡하지? 이러면 신강입니다. 저녁 시간 이후에는 막 1시간에 막 100명도 빼요. 진짜 뻥이 아니라. 다른 매장은 뭐 1시간에 20명 겨우 빼는데 여기는 막 그렇게 뺍니다, 여러분. 그래서 10분 거리에 있지 않으면 큰일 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죠. 그래서 요주의 인물 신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세한 거 좀 더 궁금한 거는 제가 댓글로 달아드릴게요. 네 번째 코스입니다. 뭐 이게 음식 코스도 아니고 브랜드 코스도 아닙니다. 매장을 가실 때 룰루랄라, 뭐 나는 오늘 신강 가야지, 나는 오늘 로점 가야지 안 됩니다. 매장은 여러 군데 다다익선입니다. 여러분, 매장을 가실 때 한 군데만 가셔서 뭐 못했니 못 봤니 그런 말 하시지 마세요. 네, 서울에 있는 모든 매장에 대기를 거는 분들도 있습니다. 많습니다. 반드시 근처에 있는 매장은 함께 대기 걸어야 합니다. 자, 강북과 강남으로 나누겠습니다. 강북, 신본, 로본 함께 겁니다. 강남, 신강, 아편, 압겔, 청담 함께 겁니다. 로점이 조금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제 본인 여건에 따라서 이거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강북에 간다면 여기는 필수, 강남에 간다면 여기는 필수입니다. 선택의 여지 없습니다. 우리가 취직할 때 취직원서 골라서 냈나요? 여러 가지 낸 다음에 불러주는 데 가는 겁니다. 이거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쪽 라인을 파겠다 하면 이쪽 쭉 파시면 되고, 나는 강남 라인을 파고 싶다 하면 쭉 파시면 됩니다. 네, 요거 꿀팁이에요. 잘 적어두세요.
백신 맞아서 점점 힘이 빠지네요. 빨리 해야겠습니다. 자, 5번이네요. 시기. 여러분, 시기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게 중요해요. 평일과 주말은 천지차이입니다. 평일에는 오전에 걸어서 해가 있을 때 들어갈 수 있지만 주말에는 오전에 걸어도 해가 질 때까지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직장인이다. 나는 주말밖에 시간이 없으면 시간이 없다. 주말 내내 투자해야 됩니다. 한동안은. 네. 아니면 연차를 내고 그런 분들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 <laughs> 심지어 설 명절, 추석 명절에도 사람 많다. 왜냐? 평일이 아니다. 네. 그거 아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월초에는 물건이 많다. 월말 적다. 이렇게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월말에 가끔 풀리는 데가 있어요. 지금이 조금 그런데 뉴미니 탑핸들 이런 게 나와요. 그럴 때가 있는데 이거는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월말은 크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허탈하니까요. 그리고 시즌 론칭 날이 있어요. 샤넬에는 6개의 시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즌 신제품들을 론칭할 때 매장에 가면 새로운 물건을 많이 볼 수 있겠지라는 기대감으로 갑니다. 입장 못합니다. 왜냐면 이때는 VIP들을 상대하는 날이에요. 이 VIP들을 상대할 때는 룸을 비워서 1시간 통째로 그분에게 할애하기도 하기 때문에 대기가 늦게 빠져요. 대기 늦게 빠진다. 이거 알고 계시고, 요런 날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냥 피해가야겠다. 이런 날은 연차 쓰지 말자. 이런 팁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난이도. 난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난이도? 샤넬의 난이도? 아닙니다. 내가 구하고 싶은 제품의 난이도 파악하셔야 됩니다. 다 어려운 거 아니야? 아닙니다. 너무너무 나뉘어져 있어요. 제가 한번 정리를 대충 해볼게요. 최상, 가브리엘 백팩, 가백이라고 불립니다. 가브리엘 백팩이 배우 김고은 씨가 메고 나와서 너무너무 인기를 많이 끌었고, 샤넬의 기본적인 요소가 다 들어가 있으면서도 클래식하면서도 캐주얼하고 세련된 느낌 때문에 되게 좋아하는데 가격도 괜찮아요. 근데 구하기 너무 어려워서 최근에 가수 최정환 씨, 배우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분도 이거를 크림에서 구매하시는 걸 봤어요. 프리미엄을 붙은 가격에 그 정도입니다, 여러분.
최상에는 가브리엘 백팩이 있고 상! 대부분 어렵지만 나눠봅니다. 클래식 똑딱이, 카드 지갑류. 카드 지갑류가 가브리엘 백팩만큼 어렵진 않지만 구하기 어려워요. 이유를 물어봤어요. 많이 구매하기 때문입니다. 가격 접근도가 좋고 지금 60만원대죠. 클래식 똑딱이 같은 경우 많이 사갑니다. 선물용으로 좋기 때문입니다. 보이면 주워간다. 그래서 금방 소진이 된다. 그렇고 코코핸들 어렵습니다. 뉴미니 어렵습니다. 빅미니 어렵습니다. 빈티지 2.5 미니가 빅미니고 클래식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 뉴미니라고 부릅니다. 중간 클래식 보이 요런거 너무 어려워 보이시죠? 굉장히 중간에 속합니다. 한번 풀리면 많이 풀리고 시간 조금만 들이면 구할 수 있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하! 너무 쉬운 품목 19백, 19백 너무 쉬워요. 한 몇 년 전에는 제니가 메고 나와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품절 사태를 일으키기도 했지만 지금 너무너무 구하기 쉽습니다. 어딜 가나 보입니다. 시즌백 구하기 쉽습니다. 시즌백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을 제외하고는 시즌백은 그나마 구하기 쉽습니다. WC도 풀릴 때 많이 풀립니다. 지금은 물론 인상 전이어서 모두가 쓸어갔기 때문에 물건이 없는 거고 평상시에는 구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안 나온 제품들이 있죠. 철사라고 부를게요. 철이 있는 제품이 있어요. 우리 제철 과일처럼 마치 제철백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 호보, 트렌디, CC 이런 겁니다. 가브리엘 호보 제품 너무 예쁘죠? 요거 정말 안 보여요. 찾을 때. 근데 철이 되면은 많이 풀려요. 그래서 그 철에 맞춰서 나가면 됩니다. 철이 아닌데 생고생 하시지 마세요. 트렌디 CC 지금 철입니다. 철이 아닐 때 못 가신 분들 지금 가시면 됩니다. 위시템의 난이도를 알고 차분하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피지기면 뭐다? 백전백승이다. 그리고 샤넬에는 쿼터라는 제도가 있어요. 일단 샤넬 가실 때 주민등록증 안 가지고 가시면 큰일 납니다. 내 명의의 카드와 내 민증 없이는 구입 불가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있으셔야 합니다. reseller들이 많아지면서 강화한 샤넬의 지침이고요. 어떤 분들은 불편해하세요. 가방 사는데 민증을 왜 내? 샤넬 안 살 거 아니잖아요. 그럼 따라야 합니다. 샤넬 쿼터, 가방 쿼터 알려드릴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요거 무엇인 것 같으세요? 1년을 두 달씩 짝을 지은 겁니다. 이 두 달에 가방 두 개만 구입 가능합니다. 같은 가방 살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잘 아시면 되고, 클래식 라인 1년에 한 개만 구입 가능합니다. 뉴미니, petit sac 포함입니다. 규정이 자꾸 바뀌어요. 지난해에 바뀐 규정입니다. 원래는 클래식, 미디움, 라지, 스몰 요게만 해당됐는데 뉴미니랑 petit sac이 함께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면 다른 거 못 사고 이런 거를 계획을 잘 세우셔야 돼요. 눈에 보인다고 샀다가 다음에 이거 못 사고 이런 경우 비일비재합니다. 언제 규정이 또 바뀔지 몰라요. 언제 규정이 바뀔지. 그래서 이거를 규정이 얼마나 강화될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정말 정말 사고 싶은 물건 먼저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쿼터 배분을 잘 하셔야 돼요. 지갑 쿼터 궁금하시죠? 한 달에 2개, 신발 한 달에 2개, 액세서리 한 달에 2개입니다. 지난해 상반기만 해도 한 달에 3개였는데 2개로 줄어들었습니다. 제가 WC 3개 올린 제품 보고 2개 아니에요? 라고 하셨는데 규정이 또 바뀌었습니다. 언제 바뀔지 모릅니다. 기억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대기. 샤넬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유가 길면은 진짜 거의 9시간, 거의 근무 시간 정도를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 하시죠. 대기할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즐길거리, 볼거리, 먹거리, 호텔 이런 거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재택근무가 가능하고 컴퓨터가 있으면 업무를 하실 수 있다면 카페에서 업무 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책 읽는 거 추천드립니다. 넷플릭스 추천드립니다. 이거 없이 그냥 기다리기, 그냥 핸드폰 한다? 안 됩니다. 이거 힘들어요. 왜냐면 장기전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핸드폰만 할 수 없어요. 핸드폰 배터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잘 챙겨서 배터리도 꼭 적어놔야겠네요.
배터리 없으면 입장이 불가능해요. 핸드폰으로 확인해야 되니까. 그래서 보조 배터리 꼭 챙기시고, 아예 호텔에 가야겠다 그러면 호캉스 하시면서 호텔과 연결되어 있는 신세계 강남점 이런 거 이용하시면 더 편하시겠습니다. 굶지 마세요. 체력 챙겨야 됩니다. 맛있는 맛집 리스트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맛집 리스트 도장도 깨시고, 아이고, 맛집 리스트 도장 깨시고, 그리고 등산 갔다 오신 분들 봤어요. <laughs> 등산 갔다 와도 남아 있습니다. 내 대기번호 아직 멀었습니다. 등산 갔다 오셔도 됩니다. 자전거 타고 오셔도 됩니다. 기다리는 시간을 제발 알차게 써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샤넬의 가치는 너무 없을 것 같아요. 이 시간을 날려버린다면 내 인생을 날려버리는 거니까 저는 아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일단 매장에 들어가면은 매장 입성한 얘기예요. 매장 들어가면 끝이다? 절대 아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고 하시면 돼요. 일단은 10시부터 이제 패드를 찍는데요. 여러분, 백화점은 10시 반에 문을 열지만 10시에 패드, 샤넬 패드에 내 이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대기번호 받을 수 있어요. 내가 애매하게 도착했다. 10시 20분에 도착했다. 뛸 수 있어요. 그런 매장이 있습니다. 10시 20분까지만 패드 입력을 받고 그냥 막 뛰게 해서 10시 반부터 다시 받는 그런 매장이 있어요. 그런 매장이 있을 때는 하는 수 없이 달려야겠죠. 너무 괴롭죠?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참고하시고, 부산 센텀시티 신세계 갔을 때 주말에 9시 반에 패드 받습니다. 매장별로 시간 다 다르기 때문에 알아보고 가세요. 블로그에 이런 거 매장, 샤넬, 오픈런 이런 거 하면 줄 서는 장소, 이런 주차 이런 정보들 다 나옵니다. 그거 보시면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매장에 들어가서 느긋하게 쇼핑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아까 앞선 카페 채팅방 계속 모니터링 하라고 했죠. 거기서 들려온 정보 눈으로 확인하고 눈으로 확인하고 눈으로 확인하고 다시 물어요. 물어봅니다. 그리고 서랍 열어주세요 합니다. 서랍에 가방, 지갑 많이 숨어 있습니다. 열어서 제 눈으로 한 번 더 확인하고 주위 사람들 다시 확인합니다. 뭐 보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너무 일찍 가서 물건이 없었다. 재대기합니다. 재대기할 수 있어요. 내가 진짜 일찍 갔는데 2시에 나왔다. 그럼 재대기해요. 재대기해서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 저녁에. 한번 온 김에 뽕 뽑는 방법 알려드리는 겁니다.
제 경험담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한 번도 노숙런을 한 적이 없어요. 보통 10시 전후로 백화점을 찾았습니다. 10시 반 정도에 갔다고 보시면 되고 12시쯤 간 적도 많아요. 근데 안 들어간 적은 한 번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다 들어갔고 줄 서기에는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저는 가만히 서 있으면 허리가 아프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숙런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후 입고 많습니다. 아침에 간다고 모든 물건 있는 거 아니에요. reseller들을 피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오후에 물건을 풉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은 적당한 시간대에 가셔서 장기전으로 도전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제가 갖고 싶은 물건들 거의 많이 가졌어요. 지금 못 가진 거 클래식 똑딱이 카드 지갑입니다. <laughs> 어떻게 이렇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카드 지갑 우습게 보시지 마십시오. 제가 오늘 이렇게 샤넬 오픈런에 대해서 다 알려드렸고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은 질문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 제품의 난이도 파악하시는 거 중요하고요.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새해 복 더 오실 거고 그럼 또 봐요.